오늘 우리가 읽은 이 세 본문의 말씀 속에는 우리가 피할 수 없는 고난을 겪을 때가 많이 있는데 그럴 때마다 실망하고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소망을 두고 믿음 가운데 극복하면서 고난과 믿음의 본보기가 됩시다. 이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 대림절을 보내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지만 사실 생각해 보면 지금 당장 예수께서 우리에게 오신다고 할 때 사실 모든 사람이 예수를 환영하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만약 누군가 오랫동안 노력하다가 이제 드디어 좋은 학교에 들어가고 좋은 직장을 얻게 되었다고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과연 그 사람은 지금 당장 예수가 오신다고 할 때 그 예수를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는가? 만약 누군가 열심히 노력해서 사업에 큰 성공을 거두어서 이제 큰 돈을 벌었다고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과연 그 사람은 예수가 지금 오신다고 할 때 그 성공을 제대로 누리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를 기쁨으로 맞이하고 환영할 수 있는가? 아마도 이 세상에는 지금 당장 예수가 오신다고 할 때 내가 성취하고 얻은 것들 때문에 예수가 너무 빨리 오시는 것은 아닌가? 내가 가진 것을 조금 더 누릴 수 있도록 한참 더 있다가 오셔도 되는 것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사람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의 오심을 기다리는 이 대림절의 소망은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해당하는 그런 일반적인 소망이 아닙니다. 이 소망은 특별히 고통과 슬픔 가운데 있고 예수께서 붙잡아 주시지 않으면 일어설 수 없는 사람들, 예수의 구원이 절실한 사람들, 바로 어두운 현실을 살아가는 이들에게 이 소망은 마치 밝은 빛처럼 더 간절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잘 아시는 이 도스토옙스키의 까라마조프의 형제들이라고 하는 작품이 있습니다. 그 작품의 5권 5장의 대신문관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2000년 전에 우리에게 오셨던 예수가 다시 오셨는데 사람들은 처음에는 이 예수를 환영합니다. 그러다가 예수의 기적과 가르침을 보고 경탄하지만 나중에는 사람들의 태도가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소설에 나오는 이 종교재판소의 대신문관은 마치 2000년 전 로마 군인들이 그랬던 것처럼 예수를 체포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은 왜 지금 왔는가? 우리는 당신이 지금 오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 당신이 이렇게 다시 오면 우리가 지금까지 누리던 이 질서가 깨질 뿐이다. 이런 말을 합니다. 이처럼 이 세상에는 예수를 간절히 기다리지 않고 예수 없이도 살 수 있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어쩌면 예수가 방해가 되고 예수를 거리끼는 존재로 여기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가 처음 오셨던 2000년 전에도 그랬고 지금도 앞으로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이런 이유로 성경을 보면 이스라엘 역사에서 메시아를 기다리면서 소망 가운데 역사의 종말과 심판을 기다리던 때는 언제나 고통과 고난이 가득할 때였습니다. 오늘 이사야서 말씀을 보시면 정말 아름다운 미래에 대한 희망, 앞으로 다가올 새로운 세상에 대한 그러한 희망을 노래하고 있는데, 이때는 이사야서 오늘 말씀이 기록되던 때는 당연히 이스라엘이 잘 먹고 잘 살 때가 아니었습니다. 다른 나라에 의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살해당하고 사람들이 엄청난 고난을 겪을 때 이들의 희망과 소망은 평소보다 더 커졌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역사에서 메시아가 오셔서 세상의 고통과 악을 없애주시기를 가장 크게 소망하던 때가 따로 있었습니다. 그때는 바로 이스라엘이 마케도니아 제국에 의해서 역시 엄청난 고난을 겪을 때였습니다. 우리는 이 시기를 구약 성경 시대가 끝나고 신약 성경 시대가 시작되기 이전이라고 해서 신구약 중간 시기 이렇게 부릅니다. 당시 하나님의 백성은 마케도니아 사람들에 의해서 모욕과 천대를 당하고 박해와 폭력이 너무 심해서 역사의 종말이 오고 하나님의 심판이 제발 빨리 임하기를 바라는 묵시 신앙이 매우 강했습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가 대림절을 보내면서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위로와 희망이 되시지만 그것은 누구보다 고난 가운데 있는 사람에게 먼저 해당하는 소망입니다. 그것은 마치 강물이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흘러서 모이듯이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구원도 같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님 없이는 견딜 수 없는 사람들, 주의 이름을 부르면서 구원을 갈망하는 이들, 예수가 있어야 고통과 죽음을 극복할 수 있는 사람들, 바로 예수는 무엇보다 그들을 위해서 2000년 전에 오셨고 성령을 통해서 지금도 역사하시며 또한 앞으로도 재림 예수는 그들을 위해서 먼저 소망이 되실 것입니다. 저는 대림절이 되면 이 대림절의 의미를 되새길 수 있는 여러 문학작품을 읽을 때가 있는데, 최근에는 얼마 전까지는 소설이나 희곡을 주로 읽었고 최근에는 좀 시를 읽으면서 그 의미를 묵상할 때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 말씀의 의미를 담고 있는 짧은 시가 하나 있어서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정진규 시인의 별이라는 작품입니다. 제가 읽어보면, 별들의 바탕은 어둠이 마땅하다. 대낮에는 보이지 않는다. 지금 대낮인 사람들은 별들이 보이지 않는다. 지금 어둠인 사람들에게만 별들이 보인다. 지금 어둠인 사람들만 별들을 낳을 수 있다. 지금 대낮인 사람들은 어둡다. 이런 작품입니다. 지금 내 삶이 걱정 근심이 없는 밝은 대낮과 같다면 과연 우리는 예수 소망의 빛을 얼마나 간절히 바라고 또한 그 빛을 발견할 수 있겠는가? 고난의 어둠 속에 있는 이들이 소망의 별빛을 더 환하게 느낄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저는 이 시를 종종 묵상하곤 합니다. 따라서 오늘 대림절 셋째 주일을 보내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은 우리에게 이런 뜻을 담고 있습니다. 먼저 만약 내가 견디기 힘든 고통을 겪고 있다면 지금 우리에게 오시는 예수는 다른 사람의 예수가 아니라 바로 나를 위한 예수, 나를 위해 오시는 메시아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만약 내가 고난이 없고 내 삶이 기쁨과 행복으로 가득하다면 물론 우리는 그것을 마음껏 누리면서 하나님께 감사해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더 깊이 그리스도인으로서 생각해야 하는 것은 우리에게 오시는 예수 소망의 별빛, 예수 구원의 빛을 만약 나도 함께 느끼고 싶다면 우리는 밝은 대낮에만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어둠 속으로 우리도 들어가야 합니다. 다시 말해서 어쩔 수 없는 어두운 그늘 속에서 신음하는 이웃에게 다가가서 그들과 함께해야 합니다. 그 이웃과 함께 할 때 우리는 비로소 그들과 함께 그 어둠 속에서 별을 발견할 수 있고 그 어둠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주시는 희망과 구원을 함께 느끼고 나눌 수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오늘 야고보서를 보시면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고난을 참고 견뎌야 한다고 권면합니다. 마음을 굳게 하고 힘들더라도 서로 원망하지 않으면서 고난 가운데 인내하라고 야고보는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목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당시 야고보서 공동체가 박해를 당하고 있고 그 공동체 안에 신앙생활하는 많은 사람들이 여러 가지 고난을 겪고 있었지만 우리가 생각해야 하는 것은 그렇다고 모든 사람이 고통을 겪고 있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야고보서 1장 9절 이하를 보면 야고보서 공동체 안에도 가난한 사람들이 있었고 부한 사람들이 있었고 슬픔 가운데 있는 사람이 있었고 행복을 누리는 사람이 있었다고 나옵니다. 그런데 오늘 야고보서를 보면 고난 가운데 인내하라는 권면이 특정 개인을 향한 권고가 아니라 공동체 전체를 향한 권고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7절 말씀을 보시면 형제 자매 여러분 이렇게 부르면서 모든 공동체 구성원을 향해서 함께 참고 함께 견디라고 가르칩니다. 그리고 9절과 10절에서도 교회 공동체의 모든 사람이 비록 나에게 고난이 없더라도 다른 사람의 고난의 짐까지 함께 감당하면서 그 어려움을 같이 이겨내라고 말씀합니다. 따라서 오늘 말씀은 누군가 겪고 있는 어떤 슬픔과 고통도 그것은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예수를 믿는 이상, 우리가 신앙 공동체를 이루고 있는 이상, 이 안에 있는 작은 고난도 우리 모두의 문제라는 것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함께 기도하고 인내하면서 한 소망을 가지고 그리스도교 공동체가 함께 극복해 나가는 것. 그것이 바로 오늘 야고보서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과거의 예언자들이 보여줬던 인내의 그 본보기를 여러분도 다음 세대를 위해서 세상을 향해서 보여줘야 한다는 그러한 가르침입니다. 저는 본의 아니게 어렸을 때부터 예수를 믿는 사람들에게 이 고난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스스로 물어보지 않을 수 없는 그런 환경 속에서 살았습니다. 돌아가신 저희 어머니가 워낙 몸이 약하고 자주 아프셨기 때문에 어릴 때부터 어머니는 늘 힘들어하시고 사실 저는 어머니에 대한 좋은 기억을 많이 갖고 있지 않습니다. 늘 그 모습은 약을 드시고 쉬셔야 하고 늘 고통을 호소하는 모습을 자주 봐왔기 때문입니다. 그러다가 10여 년 전에 암 투병을 하시다가 요즘 연세로는 이른 나이인 69세에 주님 품에 안기셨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기억하는 것이, 저는 어릴 때부터 이 밤에 자면서 악몽을 자주 꾸었는데 그 악몽의 대부분은 어머니가 돌아가시는 꿈이었습니다. 그렇게 아침에 자고 일어나면 살아계신 어머니를 보고 얼마나 안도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제가 제 아내를 만나서 결혼할 때 사실 양가에서 저희 결혼을 반대하지는 않았지만 걱정을 좀 많이 하셨습니다. 그 이유가 있는데 저희 어머니도 건강이 좋지 않으셨는데 지금은 돌아가신 저희 장인 어른께서도 쓰러지시고 20년 가까이 병석에 누워 계셨습니다. 그때 주위에서 왜 고난을 사서 하느냐, 피할 수 있는 고난을 왜 서로 그렇게 맞잡고 더하려고 하느냐, 이런 걱정이 많았는데 저는 그때 그 문제가 저희에게 손톱만큼도 문제가 될 일이 없다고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우리는 어떻게든 어떤 모양의 고난이든지 겪을 수밖에 없는 인생인데, 저희 어머니와 저희 장모님은 세상 그 누구보다 그 고난에 대처하는 모습이 최고였습니다. 아무리 힘들어도 주님 붙잡고 기도하면서 실망하거나 낙심하지 않고 그 믿음의 길을 뚜벅뚜벅 걸어가는 그 모습을 보면서 저는 어떤 고난도 문제될 것이 없다는 그런 믿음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또 다른 이유도 있었습니다. 그것은 저희 주위에는 정말로 많은 분들이 저희 가정을 위해서 눈물을 흘리며 중보 기도를 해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셨습니다. 마치 나의 일처럼, 자기의 고난처럼 수십 명, 아니 수백 명에 이르는 기도의 동역자들이 늘 곁에서 함께 위로해주고 힘과 용기를 주면서 저희의 그 고난을 함께 져주었습니다. 저는 목회를 하면서 우리 경동교회 공동체 안에도 거의 모든 분들이 서로 말하지 못하는 고통과 어려움, 상처와 아픔이 한두 가지씩은 꼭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아픔을 믿음으로 이겨내면서 누구보다 훌륭한 본보기로 살아가는 분들을 보면서 그분들을 존경하고 저는 때마다 깊은 기도를 드리게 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에게는 우리가 얼마나 건강하고 성공하고 잘 사느냐, 이것도 중요하지만 이 광야 같은 삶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주님께 소망을 두고 이 거친 길을 믿음으로 견디며 걸어가느냐. 그 길은 나 혼자만 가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우리가 함께 위로와 용기를 서로 주면서 그 어둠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소망의 별빛을 함께 바라보며 걸어갈 수 있느냐. 이것이 이 대림절에 우리가 묵상해야 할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신앙의 중요한 가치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대림절 셋째 주일을 맞이하면서 우리에게 어떤 고난과 어려움이 있더라도 실망하거나 낙심하지 말고 우리에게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에게 소망을 둘 수 있기를 바랍니다. 혹시 내가 대낮 같은 행복과 기쁨을 누린다 하더라도 누군가의 고난을 나의 일로 여기며 함께 돕고 서로를 위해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진실된 중보의 기도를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에게 오시는 주님이 우리 모두에게 밝은 소망이 되고 우리의 고난을 함께 이겨내는 그 모습이 믿음의 본보기가 되어서 나의 인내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또 다른 누군가에게 더 큰 희망과 용기를 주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비록 저희는 어두운 고난의 삶을 이어갈 때가 많지만 그 어둠 속에서도 주님 소망의 빛을 함께 바라보게 하옵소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주님처럼 고난 속에서도 인내하면서 구원의 희망을 일구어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